안녕하세요, 민물고기 연구소입니다. 자, 폴라폴리스 자켓, 예, 우리 방풍 자켓, 뭐 방한, 예, 방한 의류 관련해서 외피 말고 내피로 입을 수 있는 폴라폴리스 자켓. 어, 예, 뭐 아웃도어 전문 메이커에서 뭐 출시한 폴라폴리스 자켓인데, 일단 가격이 지금 뭐 이만 원대입니다. 예, 이만 원대. 자, 이만 원대라는 가격이면은, 어, 정확하게 가격을 한번 보시면은, 뭐, 예. 자, 이만 칠천구백사십 원에 무료 배송입니다. 예. 자, 좀 비싸다, 어, 생각하실 수도 있고요. 예, 적당하다 생각하실 수도 있고요. 지금 얘는 지금 세일이 많이 들어가 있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지금 뭐 세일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, 자, 이만 원이라는 가격은, 어, 제가 폴라폴리스 자켓 한 열 개를 제가 구입을 해보면은, 어, 자, 묻지마 메이커, 예, 묻지마 메이커에서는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만한 폴라폴리스 자켓, 예, 뭐 만 원대에서 이만 원대 사이 정도, 예, 더 저렴한 거 있습니다. 폴라폴리스 자켓도. 예, 오천 원짜리, 뭐 삼천 원짜리, 저야 뭐 찾는 거 맨날 찾다 보니까 뭐 삼천 원짜리, 오천 원짜리도 있는데, 어, 제가 구입을 굳이 안 하더라도 상품평에서 너무 악평이 많으니까 구입을 안 합니다. 예, 악평, 악평이 너무 많은 뭐 상품평 제품을 구입할 필요는 굳이 없는 거고요. 지금 콜롬비아, 예, 콜롬비아 폴라폴리스 자켓이고, 어, 저도 한 두 벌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. 예, 두 벌 정도 가지고 있고요. 예, 폴라폴리스 자켓 하면 뭐 일단 보온부터 생각을 하시죠. 보온하고 착용감, 예, 보온하고 착용감, 예, 거의 백 점 만점에 백 점 줄 수 있는 자켓이고요. 어, 지금 다른 메이커들, 지금 뭐 얘보다 네임 밸류가 떨어지는 메이커들 중에서는 있습니다. 제가, 예, 며칠 뒤에 더욱더 추워지면은 추천드리려고 하는 폴라폴리스 자켓이 있는데, 지금 얘, 얘 하나 가지고도 충분합니다. 얘 하나 가지고도 뭐 겨울에 내피 대용으로, 예, 지금 뭐 낮에는 그냥 외피로만 입고 있는, 올해 또 여러 아웃도어 메이커들 보면은, 어, 이제 뭐 다운 패딩보다는 폴라폴리스 소재로, 예, 외피, 내피 이렇게 양면 자켓들 많이 뭐 이렇게 출시하고 하는데, 그건 이제 좀 뭐 캐주얼, 예, 그런 식이고, 우리 지금 낚시나 캠핑 같은 경우는 기능성이 더 중요시 되죠. 예, 폴라폴리스를 밤에도 외피로 입고 있으면, 예, 젖습니다. 예, 거의 뭐 축축하게 젖어버리고요. 폴라폴리스 같은 경우는 이제 방수의 의미는 없기 때문에, 예, 외피로서 이제 방수가 되는 외피, 뭐 수분을 차단할 수 있는 외피를 착용해야 되고요. 지금 콜롬비아 뭐 폴라폴리스 자켓이 지금 이, 이 정도 가격으로 지금 이만 원대 가격이면은, 예, 원래 지금 묻지마 메이커들에 비해서는 지금 묻지마 메이커들 중에서 제일 좋은 제품, 예, 제일 좋은 제품이 한 이만 원대 정도 하는데, 예, 그 정도 제품 선택하느냐 아니면은 검증된 제품 선택하느냐, 예, 그건 여러분들의 선택이고요. 착용감 그리고 보온, 예, 일반 지금 뭐 네임밸류 뭐 세 손가락에 드는 메이커들 품질 똑같습니다. 예, 착용감, 네임밸류. 어, 이거 지금 제가 뭐 얘, 얘도 지금 제가 백 마디 하는 것보다 지금 상품평이 지금 이 폴라폴리스 자켓 상품평 삼천칠백 개가 있고요. 삼천칠백 개가 있습니다. 삼천칠백 개. 예. 쭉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요. 상, 상품평이 삼천칠백 개면은 이거 뭐 제가 아무리 좋다, 아무리 좋다고 막 강조를 하든지 아무리 안 좋다고 강조를 해도, 예, 뭐 상품평이 너무 검증이 돼 있어가지고 뭐 스-, 사이즈는 뭐 모든 색상 다 거의 다 충분합니다. 예. 지금 유달리 지금 충분하게, 예. 뭐 다 어느 걸 선택하시더라도 뭐 사이즈 다 충분히 다 있고요. 어, 지금 이제 코드 번호, 네. 콜롬비아 폴라폴리스 코드 번호 더블 예, 영문자 더블 삼천이백이십, 예, 삼천, 더블 이 삼천이백이십, 예. 최저가 치시면은 이만 칠천구백사십 원. 예. 그대로 그냥, 예, 지마켓 십일 번가 뭐 옥션 이렇게 판매하고 있으니까 그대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 그대로 들어가시면 되고요. 어, 얘는 제가 길게 설명드릴 것도 없어요. 예, 지금까지도 뭐 길게 말씀드렸지만, 예, 뭐, 뭐 착용감, 보온, 저는 두 가지 확실하다고 말씀을 드렸고요. 예, 나머지는 이제 상품평 삼천칠백칠십 분이 구매하시는 분이 뭐 대신할 것 같습니다. 예. 자, 그리고 뭐 가격이 지금 뭐 제가 뭐 지금 뭐 다른 뭐 블랙야크나 케이투라든지 뭐 노스페이스 뭐 여러 가지 있는데, 다른 데서도 폴라폴리스 자켓을 지금 뭐 이만 원대 출시하고 전 사이즈가 있고 하면 여러분들 추, 추천을 드립니다. 추천을 드리는데, 어, 다른 데는 지금 가격이 조금 더 비싸요. 예, 가격이 지금 많이 비쌉니다. 얘보다 이만 원대가 없습니다. 착하게 나왔습니다. 가격이 아주 착하게 나왔고, 어, 매년 이렇게 나오고 매년 또 금방 또 품절이 됩니다. 착하게 나왔으니까. 선택은 여러분들께서 하시는 거고요. 뭐 지금 이 이맘때쯤이면 낚시나 출조하시는 분들 뭐 내피, 예, 안쪽에 이제 이너웨어, 예, 하나 두 개 정도는 충분히 다 갖췄을 텐데, 뭐 있다 그러시면은, 예, 패스. 예, 뭐 더 좋은 성능의 뭐 폴라폴리스 자켓을 하나 더 마련해야겠다 그러시면은, 예, 묻지마 자켓 뭐 섣불리 또 잘못 구매하셔가지고 착용감이 안 좋다든지, 예, 뭐 바느질이 너무 엉성해가지고 또 후회하지 마시고요. 예, 지금 그냥 가격이 뭐 묻지마보다는 조금 더 비쌀 수가 있는데, 예, 검증이 된 제품, 예, 확실합니다. 예. 자, 뭐 이만 칠천 원에 무료 배송이니까 배송료 뭐 제하면은 뭐 이만 원 초반대, 예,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추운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요. 예, 더욱더 이제 추워질 겁니다. 예, 조금 뭐 기복이 있긴 하더라도, 예, 미세먼지도 이제 서서히 이제 보이기 시작하고요. 예, 건강관리 유의하시고요. 예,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.